보는 선물보다 더 기대되는 이 밤 특별한 날이라서
어때요, 님들? 겨울이라 패딩 좀 입어봤어요.
몰아치는 한겨울에 파도가
기억나요? 아, 나 요즘 진짜 미치겠다. 은발, 은발병 때문에 미치겠다. 짜자잔! 별로 안 잼민이 같은데. 동네 마실 나온 아줌마 같은데요? 별이는 고양이야.
깎아서 먹어.
삼촌! 돈. 용돈.
용돈.
아, 용돈! 감사합니다. 아니, 이거 말고 그거 있었는데. 그, 어, 여기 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그랜절도 있었는데. 많이 받으세요! 오랜만에 바지를 입었거든요? 자, 뭐야. 맨날 치마 입는 거 좋아해가지고. 그쵸? 오랜만에 바지라. 할 수 있는 동작이 많네? 좀 숭한 자세도 가능. <laughs>
키리의 밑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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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 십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와, 이거 뭐야? 개유연해. 항상 이랬는데 뭐. 이건 흑발. 어때? 흑발이 낫다고요? 아니, 난 흰옷, 난 오히려 흰옷이라서 이게 백발이 더 예쁘던데. 이 단발 예쁘지 않아요? 약간 그동안 좀 생머리, 생단발이라고 해야 되나? 완전 웨이브기 하나도 없는 그런 단발만 했었는데 이거 약간 이게 꼬불꼬불한 단발은 처음이거든요? 얘도 귀여운 듯?
백발 청원 보니까 영역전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
루이키 텐카이 히마데모 루이키 텐카이 자세가 뭐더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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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, 어떻게 어떻게 하던데 어, 어떻게 하지?
뭐야, 개 이쁜 애.
하하. 한결이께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, 산추님. 음, 나도 하고 싶어, 동계. 음, 아니, 눈 비비는 중.